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비가 와서 우리 얼굴이 잘 안 보이는데.
어, 비키.
어, 오빠가 바꿔, 오빠가 들어.
아, 내가 오케이, 내가 이렇게. 자, 저, 아, 뭐야 이거 왜 이래? 잠깐만요. 잠깐만요. 카메라 조정할게요.
삐 됐다.
됐다요.
야 이렇게 들어야지 카메라는.
자, 이제
아 잠, 어우 잠깐만요.
이렇게.
아니, 여기를 들어야 돼. 여기다.
내가 팔 가장 기니까. 이거 너무 드론샷이죠? 어나.
어, 드론샷이에요.
개인 셀카.
야 더 길게 들어야지.
야, 안 보여!
야 안 보여.
야, 야, 잠깐만, 좀 짧게,
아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좀 짧게 합시다.
망고예요. 오랜만에 나왔어요.
매우 오랜만이죠.
네.
두 달, 아, 2주 만인가?
네, 2주 만에 나왔는데요.
예, 그때 아주 많은 명작들을 남기고 갔죠.
명, 명작.
오빠가 앞에서, 앞에서 해야 돼.
앞을, 이렇게, 핫! 자, 좀 가까이 오세요. 자, 정말 1도 안 보이죠?
아, 두 개를 한 개. 잠깐만, 내 거 접고 해.
우리가 삼각대를 처음 들었어요.
그러니까 엄마가 저번에, 아니, 어제 바로 사줘가지고.
우리가
같이 가. 같이 써.
자, 여기가, 자,
우리가 우리가 원래 뿅망치로 삼각대를 썼거든요.
예.
오빠 내놔봐.
뿅망치, 뿅망치 구멍 들어가졌었지?
얘들
현재 여기는 목동이고요. <laughs> 아니, 목동인 게 왜 웃기는 거야?
잠깐만.
잠깐만. 아, 우리가 원래 목동에 살고 있는데 지금.
드론
오늘은 게- 월요일인데 개교 기념일이라서 안, 사, 사실 학교를 안 가서 유튜브를 찍고 있다.
맞아요. 저희 유튜브 그냥 애들 구독 좀 눌러.
그러니까요. 저희, 저희 보고 철없는 자식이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눌러라, 눌러라. 맞아요.
저희 열심히.
저희는 이제 파리공원을 이동 중입니다. 네.
그러니까요.
영 영모 놀이터에서 만났다가 지금 가고 있는데
거기가 어딘지도 모를 거예요, 아마. 당신들은. 어, 갑자기 쇼츠로 바뀌었죠? 긴 영상으로 바뀌었죠. 네.
아야, 아야.
아 괜찮아요?
아, 예.
자, 저희는 일단은
같이 가.
야, 아, 지금 댓글 <laughs> 댓글 쓰시는 분들은 삼각대 어떻게 쓰시, 쓰는지 알려주세요.
반박시 최소 10만 유튜버. 자, 어, 잠깐만.
아, 나 비 안 나.
악플은
이렇게 찍네, 내가.
악플은 최대 악플은 다셔도 되는데 삼각대 사용 방법은 제발 알려주세요.
네, 제발요.
같이 드. 아, 아이고.
내가 이렇게 찍을게.
아, 내가 내가
자두가 답답했나봐요.
내, 나 앞에서 이렇게.
이게 찍을 거야.
저희가 지금 비가 와가지고 우산 때문에 얼굴이 잘 안 보일 텐데요.
야, 비 그쳤진 않다.
네.
쳤어. 우리는 솔직히 말해서 살짝 노잼이시죠?
맞아요.
노잼이시죠?
네, 제가 유튜브를 스스로 만 아우 잠깐만요. 내 마스크 좀 떨어.
마스크? 이, 이거 버리는 거 어때?
네, 그냥 앞, 앞에서 이렇게 내가 찍을게.
왜? 왜 안 버려? 마스크 쓸 일이 어딨다고?
어, 삐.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는 길에 좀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가는 길에 이야기를 좀 나누도록 하죠.
네.
할 게 없네요.
그래, 할 게 없어요.
진짜 할 게 없어요.
자,
네, 할 게 없어가지고 나온 거죠.
내가 지금 나온 길을 다시 되돌아가고 있는 것 같아.
네.
어.
망고님.
네.
뭐, 있잖아요, 뭐. <laughs> 말게요.
야, 잠시만, 우리 다 친구들 어차피 왜 님님을 붙이는 거야?
아, 그냥, 맨, 어.
학교 바뀌잖아. 학교 바뀌어서 이제 그냥
뭐 망고야라고 불러도 되는데요.
망고!
망고, 야, 사실 여기 맨 앞에 있는 애가 막내고요.
어, 네. 어, 어, 어.
저희 둘은 동갑이에요.
맞아요. 제가 막내예요.
그것
자두가 막내.
그러니까요. 저 수박 보고 돼, 저 5학년 같은 돼지 자식이라고 생각하셨죠?
자, 저, 자, 여기, 모래만 하게 생겼어요.
자, 어머나, 어머나.
우와! 이렇게 둘게요.
지금 한번
어, 화면을 이렇게 하면 내가 이렇게 찍-
아!
할 게 없습니다, 여러분.
내가 이, 아무나 해가지고 이렇게 찍고 이렇게 하면 되죠.
맞다. 저희 그 30명이 코앞인데 구독 좀 눌러주세요.
네. 맞아요. 두 명만 더 있으면 돼요.
야, 우리 반 인원 좀 거의, 야, 우리 반 인원, 인원, 서윤이 포함으로 치면 한, 우리 반 인원, 우리 반이 반으로 하면 더 늘어나네.
저희 반 29명이니까 애들한테 누구라고 생각하면
저희가 지금 차 돌아가지고 우리 목소리가 안 들릴 텐데요.
네. 두 명만 더 누르면은 꼭꼭 누르면 눌러주세요. 구독.
야, 그거 흔한 남의 저작권 침해야.
야, 그거 말하면 안 돼, 말하면 안 돼.
우와 잠깐 여기 좀 보세요. 이거 저기요 이거 이게
잠시만요. 잠시만요. 일단은 저희는 잠시만요. 일단 저희 지금 저희 자두 막내 막냉이의 우산이 지금 부러져서 카메라 잠시 마감하도록 할게요. 네. 자, 빠이빠이.
안녕 다음 편에 만나요. 지금가?
네.